여론조사 전문가들 둑 무너지기 직전 김 여사 문제로 여권층 균열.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가 최저치를 기록하며 비토 정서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리얼미터의 이택수 대표는 지지율 하락을 우려하며 위기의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대통령실의 늦은 대응과 제2부속실 신설 등도 답보 상태라 모멘텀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오피니언즈의 윤희웅 대표는 전통적인 지지 기반도 약화되어 반전이 어렵다고 분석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문제는 경제와 물가 문제보다 중요한 평가 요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김 여사 문제를 대통령 평가의 주요 렌즈로 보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권 내에서도 김 여사 문제가 균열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